기사에 가장 화제가 된 이 북한 미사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발사체 수발 발사했고 신형 방사포로 추정하고 칠십에서 이백 미터면은 음, 평양에서 치면은 음, 평양에서 치면 딱 서울거리죠. 어, 그렇죠. 그리고 또 봅시다. 아, 나경원이가 아까 한 말 했던 말이 있던데, 아, 있네. 나경원이 했던 말. 미사일이 아니다. 다 거짓. 나경원 굴종적 대북정책의 결과. 자, 이 참 재밌죠. 굴종적인 대북정책의 결과랍니다. 그렇다면 압박을 하면은 북한이 뭐 무서워서 가만히 있나요? 도대체 뭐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그래서 이명박근혜 때는 북한이 조용했다는 그 뜻입니까? 아니면은 참수작전을 염두해서 이야기하는 걸까요? 이라크 후세인처럼. 그래서 지금 이라크가 지금 거의 이십 년째 난민들 사만 명, 백만 명의 난민들이 지금 왔다 갔다 하고 그 주변 나라 중동 전체가 전쟁이 나는데 북한에 참수를 하면 우리나라는 안전할까요? 그리고 전쟁을 하자 이 말입니까? 나경원은 도대체 무슨 생각일까요? 자, 저는 이 미사일에 대해서 이미 두 달 전에 예측을 했었습니다. 그 증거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어, 삼월 일일 날 쓴 글입니다. 삼월 일일 날 쓴 글. 그러니까 딱 두 달 전이죠. 북미 회담을 하고 나서 이제 제가 쓴 글입니다. 북미 회담 생각. 아무도 하지 않는 이야기를 하려고 한다. 제 특기죠. 아무도 하지 않는 이야기를 하는 게. 나는 미국이 대국이고 명분과 체면이 우선적이라고 봤다. 그런데 싱가포르 때 트럼프가 아무런 명분 없이 그냥 취소를 했다. 그때도 저는 느꼈습니다. 아, 이 트럼프는 믿을 게 못 되는구나. 보통 지도자는 이렇게 함부로 취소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애초에 약속을 잡지 않지. 특히 국가 대 국가의 상대로. 거기다가 지금 북, 북핵이 세계 위협이 된다는 이 판국에 책임 없이 이렇게 취소를 하고 이렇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원래 옛날에 황제의 말은 절대적이었지 않습니까? 황제의 말은. 그렇듯이 지금 미국이 패권 국가는 세계 패권 일 위 국가인데 미국의 말이 거의 법같이, 법 비슷한데 이렇게 엉덩이가 가볍지 않습니다. 그때 저는 믿었습니다. 아, 믿을 게 못 되는구나. 그래서 명분과 체면보다는 개인적 이익이 우선이구나 하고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번 베트남에도 트럼프가 올까 생각했습니다. 왜냐? 저는 핵이 중요하게, 중요하다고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테러범을 못 믿기 때문에 무장이 무서운 거지, 경찰이 무장한다 해서 무섭거나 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경찰이 총 들고 있다 해서 무섭지 않죠. 테러범이 총을 들고 있으니까 무서운 거죠. 왜냐? 어디다 쏠지 모르니까요. 바로 그겁니다. 남북회담 싱가포르 때, 그러니까 작년이죠. 김정은이가 회담장에 나온 것만으로 이미 테러범에서 함부로 쏘지 않는다는 걸 전 세계는 깨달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미국이 관심이 없어진 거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때 진짜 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미국인들이 난리 났었죠. 싱가포르 회담을 본 미국인들은 핵으로 돈 받아내라고 하는, 내려고 하는 거네 하면서 자살 테러는 아니네 라고 하면서 협상 잘해서 잘해라 관심을 끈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때 감 앞, 감 근처에다가 핵을, 그 미사일을 쏘았죠. 그리고 또, 어, 위성을 성공했죠. 북한은. 그때 당시 이천십육 년도에 우리는 실패했지만. 그러면서 괌은 독립한다 하고, 그리고 그 북한 사정거리에 있는 그 캘리포니아 그 지역은 물사, 물사재끼기 하고 난리 났었죠, 그때. 그렇습니다. 난리 났었죠. 그런데 북한 김정은이가 이제 회담장에 나온 거 보고, 아, 얘들이 핵으로 돈 받아내려고 하는구나. 자살 테러는 아니네. 너무 협상 잘해서 잘해봐라 하면서 그냥 아예 관심을 끄쓰라, 끄, 끈, 끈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트럼프가 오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미 관심이 끈 거니까요. 아무런 이득이 없으니까요. 왜냐? 미국민들이 불안에 떨고 벌벌 떨어야 트럼프가, 아, 나는 영웅이다. 어? 미국민을 구한, 전 세계를 구한 영웅이다. 라는 타이틀을 가져야 되는데, 북한이 이렇게 자살 테러범이 아니고 정상국가 이미지로 나오니까 더 이상 상대할 수가 없, 상대할 가치가 없는 거죠. 상대할 가치가. 음. 그래서 저는 오지 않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베트남 회담보다는 그때 당시에 청문회에 더 관심이 있었겠죠. 이제. 근데 협상이 결렬되고 우리나라 기자가 더한 제재는 없냐고 물었죠. 또 네이버 댓글에는 이제 북한 이제 네이버 어, 댓글에는 이제 북폭을 주장하고 있고 김정은 참수를 주장하고 있었죠. 네이버 댓글에는. 한마디로 전쟁 위협이 살아난 것입니다. 위험이. 전쟁하자고 하니까. 그래서 미국 언론이 청와대에서 베트남 결렬을 더 많이 비중 있게 다루고 있는 게 그 반증입니다. 전쟁 위기가 살아났기 때문에 그 당시 미국 언론들이 청와대보다는 그 북한 결렬 비중을 더 많이 다뤘죠. 그리고 트럼프는 흠이 많고 오직 자기만이 이익에 움직이기 때문에 인류애라든가 평화, 세계 평화에 애초에 관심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미국민들에게 북한의 공포를 각인시켜주려고 이런 일을 하지 않았나 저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두 달 전에. 또 트럼프 입장에서는 미국민들이 구, 구한 영웅이 되어야 지금까지 흠결을 모두 감출 수 있기 때문에 김정은이가 좀 더 악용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연변 말고 또 다른 곳에 하나 더 있다고 한 것입니다. 그 당시에 그랬죠. 영변 말고 너 다른 곳에 또 핵 있지 않냐고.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은 되지 않습니까? 어디 바보가 아닌 이상 왜 한 곳에다가 다 갖다 놓겠습니까? 여러 군데다가 흩어놓지. 안 그렇게, 안 그렇습니까? 주식을 해도 포트폴리오라도 있, 있는데 한 곳에 몰빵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만큼 너가 미국민들을 위해 내가 이렇게 노력하고 있다고 외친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강조한 대목이 난 북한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았다. 항상 이, 말, 이 말을 많이 하죠. 한마디로 난 미국민들을 악당에서 구한 영웅이고 지금 내 스캔들 때문에 위기를 모면하려고 북한에게 돈 주고 구하는 게 아니다라고 항변한 겁니다. 앞으로의 전망. 이게 제가 이제 두 달 전에 했던 앞으로의 전망입니다. 북한이 미사일을 쏘면 트럼프 입장에서는 이보다 좋을 게 없다. 어차피 공격 안 하고 공갈표라는 걸 아니까. 그걸 인해 자, 자신의 정치적 입장을 단숨에 역전시킬 수 있으니까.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미 그 밀러 특검이 이제 공갈표가 돼서 역전시켰죠. 그래서 뭐 자기 정치적, 이번 북한 미사일로 인해 갖고 자기, 자기 정치적 입지를 역전시켰다기보다는 미국민들에게 약간의 공포를 좀 주지 않았나 좀 생각이 듭니다. 다만 그렇게 돌이켜, 그렇게 되면 돌이킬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 않을 것 같고, 아, 이때는 이렇게 하지 않을 것 같다고 제가 적었네요. 적었네요. 아, 그럼 오늘 이 핵은, 아, 핵이란다. 미사일은 돌이킬 수 없는 것을 했군요. 음, 북한 김정은이가 뭔가 코너에 몰려서 다른 카드가 쓸 수 있다는 제스처가 필요하다 봅니다. 그렇다는 거는 이 제가 그때 두 달 전에 생각했다는 걸 봐서는 더 이상 카드가 없다는 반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미국 언론이 북한에 관심을 가질 것이고, 그래야 빠른 시일 내에 영웅 트럼프가 짜잔하고 등장할 거기 때문입니다. 사실 저는 문재인을 믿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보다 흠결 없는 명분과 위신, 체면, 인류의 평화적 그런 대통령이 나와서 정상적으로 협상을 했으면 합니다. 트럼프는 너무 못 믿겠고, 일 년 후 트럼프가 잘리고 우리 자유당 잘리고 정상적인 미국 대통령과 문재인, 김정은 이렇게 다시 협상을 했으면 합니다. 라고 어, 적었는데, 음, 그랬네요. 제가 극단적으로 그냥 북한이 미사일을 쏠 거라고 제가 극단적으로 이야기했는데, 그런데 돌이킬 수가 없는 상황, 미사일을 쏘면 돌이킬 수가 없다고 제가 적었네요. 음, 그런데 자, 장거리 미사일이 아니고 그냥 단거리 앞에서 이제 쏜 미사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그냥 위협만, 그러니까는 미국 국민들에게 트럼프 영웅이 짜잔하고 나타나게 하게끔 해준 그런 악역을 좀 했다고 저는 봅니다. 저번에 그랬죠. 그 김정은이가 그 문재인 보고 어, 오지랖 떨지 말라고. 저도 그거도 북한 국민보다는 북한의, 아, 북한의 국민이 한다. 미국의 국민보다는 미국의 민주당한테 했던 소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 미국 민주당이나 공화당은 문재인이가 같은 한민족이기 때문에 같은 편이라고 생각하고 바보 트럼프를 어, 꼬셔서 뭔가 한탕 해보려고 하지 않나, 그런 의심을 자꾸 하고 있다고 생각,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이가 나하고 문재인은 한패가 아니다 라면서 오지랖 떨지 말고 민족애를 어, 더 강조하면서 그렇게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반대의 입장이죠. 한마디로. 미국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 이 문재인이가 민족을 버리고 우리 편을 드는구나. 어, 김정은이가 오지랖을 떨 정도로 우리 편을 많이 들고 있구나. 라고 김정은이가 문재인을 도와준 거죠. 미국, 우리나라, 우리나라 여론에서는 좀 악화됐지만 미국의 민주당이나 공화당에서는 이걸 보고 아주 긍정적으로 저는 생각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번 미사일도, 미사일은 민주당과 공화당이 아니라 민주, 미국의 국민들에게 보여준 제스처라고 봅니다. 왜냐? 구구구의 영웅 트럼프가 나타나야 되기 때문입니다. 트럼프의, 트럼프가 나타나게 하게끔 할 명분이 필요합니다. 제가 아까도 쭉 이야기했죠. 북한이 안전한 나라이면 협상을 못합니다. 안전한 나라하고 왜 협상합니까? 그것도 최강계, 최강대국 미국이 소말리아보다 못 사는 북한을 왜 만납니까? 트럼프가 소말리아 대통령 만났다는 소리 들어봤습니까? 바로 그런 겁니다. 위협이 돼야 됩니다. 위협이. 저는 이게 김정은이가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끔 하게 했던 게 바로 이번 베트남 협상 결렬이라고 봅니다. 코너에 모르는 거죠. 코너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